길을 걷다 보면 우리 생활 주변에는 수많은 콘크리트 구조물을 만나게 됩니다. 저는 간혹 이러한 구조물들이 컬러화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왜 콘크리트 구조물은 천편일률 회색일까요? 따라서 옹벽 구조물에 이러한 식으로 페인트를 칠하기도 하고요. 외벽에 타일이나 대리석, 목재 등으로 치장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페인트를 칠하게 되면 페인트 수명은 길지 않아 삼에서 사 년 내에 색이 바래거나 벗겨져 다시 도색을 하여 하고, 외벽 타일에는 시간이 지나면 타일이 떨어져서 차량의 안전 운행에도 저해 요인이 됩니다. 서울은 국제적인 도시로서 건설인들이 명품 도시를 만드는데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일반인들의 눈에는 조경시설물이나 아파트의 페인트 색깔만 눈에 들어옵니다. 안전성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구조물을 컬러화할 수 있다면 구조물의 기능성을 넘어 경관 미적으로 그 빛을 더 발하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컬러폼 적용 가능한 구조물로는 생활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옹벽 구조물, 하천 구조물, 방음벽, 지하차도 구조물, 기타 등등 많이 있습니다. 컬러 문양폼 제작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문양 스티로폼의 자연석과 같은 느낌을 살리기 위해 검은 돌가루, 흰 돌가루, 붉은 돌가루 등 돌가루 착색제를 뿌려 제작하며 돌가루 착색제는 열네 가지 색으로 다양한 색조합이 가능합니다. 컬러 문양품은 저희가 일곱 가지의 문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일곱 가지 문양의 열네 가지 색을 종합하게 되면 칠십여 가지 이상의 다양한 문양의 구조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컬러 문양 폼 시공 과정은 일반 문양 거푸집 시공 과정과 동일한 방법으로 합판, 거푸집, 유로폼 등에 붙여놓으면 됩니다. 따라서 일반 목수라면 누구나 시공이 가능합니다. 문양 폼이 붙어있는 거푸집을 세우고 콘크리트를 타설하게 되면 컬러 폼에 붙어있는 돌가루 착색제가 콘크리트 표면으로 침투 착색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 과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문양폼에서 돌가루를 움켜쥐고 있다가 레미콘 알카르성 물이 들어오게 되면 돌가루를 움켜쥐고 있는 수용성 본드가 본드 기능을 잃어버림으로써 돌가루 착색제가 콘크리트 표면으로 침투 착색 전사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오른쪽 그림과 같은 컬러 구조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구조물을 가깝게 보면 이 사진을 좀 더 가깝게 보게 되면 자연석과 유사한 구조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외선에 의한 탈변색 없이 유지가 가능하다. 모든 분들이 칼라 돌가루를 만들게 되면은 이게 탈변석에 대해서 많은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천연 돌가루를 이용하기 때문에 빛에 강하고 태양광에 의한 변색이 없으며 자연의 환경의 변화에 따른 부식이 발생되지 않아 반영구적입니다. 왼쪽의 사진은 이천십삼 년도에 시공한 사진이고요.
오른쪽 사진은 이천이십사 년도 현재도 탈변색에 의한 변색 없이 그 색깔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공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로구 윤동주 문학관 옆길의 기존 석축을 옹벽 구조물로 시공한 사례로 석축의 자연석과 콘크리트 구조물이 유사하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요 전경은 울릉도 와록사해 산책로의 전경입니다. 컬러 문양폼이 적용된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이 사진은 울릉도 와옥사 해안 산책로의 근접 사진으로서 지역 주민이나 관광객들에게 현재의 구조물이 콘크리트 구조물로 보이십니까? 하는 질문을 해보면 대부분 지역 주민이나 관광객들은 고개를 갸우뚱하시면서 콘크리트 구조물로 보이지 않는다. 돌을 묻힌같이 보여진다라고 합니다. 참 고급스럽고 특이하다는 반응이 대다수입니다. 우리 잠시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피암터널 구조물을 일반 회색 콘크리트로 만들거나 미관이나 경관을 고려해서 페인트나 타일 등으로 치장을 했을 때보다는 울릉도의 자연환경과 어울리는 컬러폼을 적용한 것이 구조물의 가치를 높이는 일이라 생각됩니다. 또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울릉도의 모진 태풍에도 파손 탈락 없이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돌가루가 천연 광물로서 콘크리트와 같이 양생되는 과정을 거친 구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김해가야 테마파크의 주변 환경과 어울리는 현장입니다. 인천 구월동의 옹벽 구조물을 개선했습니다. 과천 가령교회의 성토부 고가차도 현장으로서 왼쪽에는 일반 물량과 부집, 하단부에는 성토부 제품 블록을 설치한 사진이고요. 상부 방벽 설치 구간에 컬러폼으로 포인트를 줌으로써 미간 개선 효과를 보여줍니다. 영동고속도로 계단식 옹벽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경북 성주군의 계단식 옹벽 전경입니다. 서울시 한강사업본부 염창나들목 건설 시 스탠드를 만들면서 상부에는 데크를 설치하였고 벽면 하부에는 컬러폼을 적용한 현장입니다. 고양 향동 공공택지지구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일반 문양 거푸집을 적용했을 때는 이러한 그림이 나오고요. 경관 개선을 위해 컬러폼을 적용하면 미관 개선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교량 하부에는 산책로, 자전거 도로 등으로 지역 주민들이 자주 접하는 시설물로서 컬러화하면 시민들에게 쾌적한 공간을 제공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장마철 이후에 오염물이 묻었을 경우에도 가정용 고압 차량 세척기로도 오염물 제거가 가능하므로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상당히 유리합니다. 성남 고등지구 컬러폼 적용 현장입니다.
태백시 철암동 사방댐의 사방댐 구조물의 컬러폼을 사용함으로써 주변 경관에 잘 어울립니다. 자연석과 같은 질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구조물이 산림청에서 선정한 최우수 작품상입니다. 하천 구조물의 적은 포인트만으로도 구조물의 이미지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교량 부분 안간의 적은 포인트만으로도 그 구조물의 가치는 배가 될 것입니다. 옷을 입을 때 넥타이 색깔이나 브로치 한 개만으로도 이미지가 다르게 나타나듯이 그 구조물의 가치도 다르게 나타날 것입니다. 저희 컬러폼 제품이 명품 도시 또는 명품 도시 구조물로서 도시 경관 미관에 일조하여 서울을 찾는 모든 내외국인들에게 서울시에서 만드는 구조물은 무언가 다르다, 무엇인가 참 고급스럽다 하는 이미지를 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